19km 앞에서 돈을 내야 돼.
휴게소인가 보다. 1.5km.
로마 이제 외곽 순환도로에서 엄청 막혀가지고 이제 다시 또 하이웨이를 타고 나왔는데 이제 아마 첫 번째 <laughs> 관문 톨게이트.
첫 번째 가면 톨게이트.
톨게이트 일단 무사히 끝내면 뭐 웬만한 거는 다 되는 거죠?
그렇겠지.
운전을 되게 못같이 하네요. <laughs> 느린 사람 더럽게 느리고 빠른 사람 더럽게 빠르고 차선 진짜 안 지키고.
야, 경치 좋다. 여기 봐봐. 고마 좀 나불거리고. 경치를 봐봐. 나불나불. 경치가 좋네. 달라, 달라, 달라.
아직까지는 몰라. 여기 지금
아니, 근데 뭔가 좀 달라, 그래도.
아직 안 달라요.
아직 안 달라?
아직 안 달라.
<laughs> 아니, 좀 풀이 다른 것 같지 않아?
풀 똑같아.
<laughs> 풀 똑같아?
지금 경기도 2000 정도 된 것 같아. 체감상. 아직 2000 못 벗어났어.
예.
자, 주유소 가격이 안 나왔네.
안 나왔어. 이태리가 기름값이 비싸네.
올 것이 왔어.
올 것이 왔어. 일단 이쪽으로 가자. 저쪽을 잘 봐야 되는데.
이쪽 차 조심.
저도 티는 아닌 것 같아. 노란 건 아니고 이쪽으로 가는데 여기서 이거?
아니야.
티켓 이거?
응.
여기서 여기서 뽑으면 되겠지?
어.
여긴 것 같아. 오메나, 아유, 너무나 멀어.
너무나 멀다.
아,
열렸다.
아이고, 아이고 멀다.
멀다, 멀다.
멀다, 멀다.
응.
After 2.1 kilometers, keep left.
사이프러스 나무가 보이고요. 무슨 나무?
뭐?
사이프러스.
쭉 직진. 일단 직진.
일단 직진.
고고.
잘 뽑았슈.
예.
이제 돈 낼 때.
돈 낼 때.
어떻게? 10유로.
4.79.
4.70. 이렇게 넣어주.
일단 사람 있는 대로 가서 돈을 내자.
응. 4.70유로.
4.70.
Enter the roundabout, then take the fourth exit.
들어가서
첫 번째,
이거 지나가고 우리가 먼저 오긴 한지.
두 번째, 어디? 세 번째, 네 번째.
여기 아니고, 이제 하얀 차.
맥도날드요? 아, 지금 고속도로 휴게소 왔고 둘이 카푸치노 한 잔씩 마시고 가려고 하는데 와, 이태리 커피, 이탈리아 커피, 카페. 와. <laughs> 근데 달라. <laughs>
이쁘다.
근데 맛은? 맛은 어떨까? 저기서? 아, 나 물이 있어가지고. 여기서 먹어. 뭐 치우기도 귀찮을 텐데. 잡숴봐. 카푸치노. 와, 예쁘다. 예뻐.
이름이 예쁜데,
아, 우유 맛이 많이 나네.
괜찮아요.
맛있어.
맛있어요. 안개가 어마어마해요. 여기, 여기, 여기서 왼쪽 잘 보고. 간판이 나온 것 같아요.
뭐가? 천공의 성 라퓨타?
After 18 kilometers, bear left.
내비 3개 돌리고.
안개가 껴서 운치는 있겠다 가면.
진짜 성이 위에 떠 있겠네. 근데 성도 안 보일 수도 있어. 아, 그쪽으로 그때 해가 떠주길.
우리 이게 습기가 찬 건지 안개인지.
둘 다.
와, 안 보여, 트럭.
와, 방금 트럭 안 보였다.
나도 안 보였어. 와, 여기 너무 심한데 안 보여.
와, 이거 진짜 너무 안 보이는데? 갑자기 안개 속에서 그냥 차가 튀어나오는 느낌? 아, 진짜 끝도 없는 안개 속을 달리네. 옆에는 그냥 밭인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안 보여.
어깨 아파, 긴장해서.
아, 진짜?
경직된 운전.
어.
아, 원래. 아휴, 아이고, 아이고.
아직 그 경직을 풀면 안 돼. 아직 안 돼. 어깨는 나중 일이야, 지금.
나 완전 이렇게 붙어서 하잖아. 완전 초보자처럼.
좀 해야 돼.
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.
어쩔 수가 없어. 이렇게까지 안 보인다고? 이거는 그거 아니야? 재난 아니야, 재난. 아, 여기 사람이라도.
아, 신호등도 있었어?
아, 이 와중에 이제 옵션이 추가가 됐네?
어머나. 신호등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네.
아, 아무도 튀어나오지 말아라. 아,
여기 뭐야?
그냥 50?
뭐지?